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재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신안 리튬 염호에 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해드릴 일 인 앵커입니다. 최근에는 신안 리튬 염호가 다양한 분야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 중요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리튬은 현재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키고 있는 핵심 원소입니다. 전기 자동차부터 모바일 기기까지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기기들은 리튬 배터리를 통해 작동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리튬 염호가 있습니다. 신안 리튬 염호는 이러한 리튬을 추출하고 정제하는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높은 기술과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는 작업으로 정교한 기술력이 뒷받침돼야만 가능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작업을 수행하는 중요한 기업이 바로 서희건설과 테라사이언스입니다. 서희건설은 신안 리튬 염호의 제련 공정을 담당하는 중요한 파트너 중 하나로 안정적인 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사이언스는 친환경적인 생산 방법과 재생에너지 활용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등의 연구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안 리튬 염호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환경 문제와 에너지 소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기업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생산 방법을 도입하고 재생에너지를 활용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등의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안 리튬 염호와 관련된 이러한 논란과 노력들은 앞으로도 계속되며 우리 사회가 직면할 많은 전략적 과제 중 하나로 크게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신안 리튬 염호와 관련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미래의 발전과 환경 문제에 대한 대응책을 향해 노력하는 모습을 주목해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자세한 핵심 내용은 더보기 또는 댓글 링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